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덕혜입문 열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각적기 각각 합당하게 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각 합당하게 하고 경유지보지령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 지극히 보배로운 영혼이 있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 지극히 보배로운 영혼이 있어 구중니 이응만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니치를 갖춰와 만사를 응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니치를 갖춰와 만사를 응하니 거차수단 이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두어 가지를 볼지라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두어 가지를 볼지라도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지필유 조조지자 반드시 창조하신 이가 계신 줄을 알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창조하신 이가 계신 줄을 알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죽 천지인 물 이 종하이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면 하늘과 땅과 사람과 물건이 어디로 좇아 났으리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렇지 아니면 하늘과 땅과 사람과 물건이 어디로 좇아 났으리요. 혹왈 천지인물 비관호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못난 사람이 가라데 하늘과 다와 사람과 물건이 진난데 개간한 것이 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못난 사람이 가라데 하늘과 다와 사람과 물건이 진난데 개간한 것이 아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천상수 포 치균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 모양이 비록 평균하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 모양이 비록 평균하며 사시 수요 기서 사시가 비록 그 차례 있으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시가 비록 그 차례 있으며 인지백체 수유 묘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백태가 비록 묘용이 있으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백태가 비록 묘용이 있으나 실본지 자연 하수 경영지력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근본 스사로 됨이니 어찌 경영한 힘으로 되었다 하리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근본 스사로 됨이니 어찌 경영한 힘으로 되었다 하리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왈, 이, 우일, 공교지물, 가라데 한 장인의 공교한 물건을 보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라데 한 장인의 공교한 물건을 보면 오고 지, 이 비출어 자연 필요 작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진실로 스사로 생긴 것이라 아니하고 반드시 만든 이가 있어서 된 줄로 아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진실로 스사로 생긴 것이 아니하고 아니, 생긴 것이라 아니하고 반드시 만든 이가 있어서 된 줄로 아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천만 인원 출어 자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천만 사람이 다 스사로 생겼다 말할지라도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록 천만, 천만 사람이 다 스사로 생겼다 말할지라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오결 불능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믿지 아닐 것이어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믿지 아닐 것이어늘 하왕 천지 인물 어찌 하물며 천디 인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찌 하물며 천디 인물이 득이 기무조화 주호라고 되어, 되어 있습니다. 득이 기, 기무 조화 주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화 주제가 없다 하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화 주제가 없다 하랴. 혹왈 인명명 이 비관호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못난 사람이 또 가라데 사람이 분명히 진난데 개간한 것이 아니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못난 사람이 또 가라데 사람이 분명히 진난데 개간한 것이 아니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